네, 다음은 희망 나눔의 시간입니다. 어, 지금부터 저의 희망 나눔을 어, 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희망 나눔은 알고 나니라는 주제로 해보고자 하는데요. 어, 저는 어, 천팔백 가정 부모 아래에 어, 누나 다섯 명, 어, 저까지 해서 여섯 명의 자녀를 부모님께서 낳으셨습니다. 그래서 뭐 꽤나 귀하게 또 사랑받으면서 자라왔습니다. 어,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저를 마흔 살에 낳으셨기 때문에 얼마나 귀했겠어요. 아마 마을에 어, 경사였지 않았을까 생각해보게 됩니다. 근데 하지만 좀 마냥 좋지만은 사실은 않았습니다. 아무래도 나이 차이가 많이 나다 보니까 저의 이 교육이나 학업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이 많아, 마-, 모르시는 부분들이 많아서 부모님의 도움을 받기보다는 아, 중학생 때부터 스스로 제가 다녀야 되는 학원도 찾아보고 공부법도 찾아보고 그렇게 공부를 했었습니다. 아, 부모님께서 나이가 많으셔서 금방 피곤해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은 어렸을 때는 가족들과 놀러 가거나 외식 한번 제대로 해보지도 못했던 것 같습니다. 저희 부모님은 학창 시절을 사실 학교를 그렇게 뭐 고등학교, 대학교까지 못 다니셨기 때문에 저에게 뭔가 학업이나 아니면 말씀과 원리에 대해서 교육을 많이 못 해주는 것도 많았고 또 안 된다라는 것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아마 어 이제 이세로서 살아가다 보면서 이렇게 하면 안 되는 부분들이 참 많은데요. 그러니까 그러한 내용들을 이제 뭐 하지 마라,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부분들이 참 많았습니다. 그래서 나를 혼자 집에 두고 이제 밖에 있으신 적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되돌아보니까 어린 시절에 좀 아쉬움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생각들이 좀 큰 오산, 잘못된 생각이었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어, 그러면 그거를 영상을 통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충선이 아빠. 진영이 아빠.
항상 미안해요, 걔한테는.
충선이 아빠 김용봉.
나 신왕철 아빠 신현기.
이영근입니다. 큰아들이.
저 영우 아버지 되는 사람입니다. 조유섭 아빠.
진영이 아빠. 성함은 김성복. 생각나지요. 그 아들, 딸 만났다가 아들 가졌는데 이번에도 딸이 어떡할까 했는데
네 엄마, 아빠, 동생들한테 신경 써주고 고맙고.
부모로서 이렇게 뭔가를 충분하게 해줘야 되는데 그런 것도 못 해주고 그래서 참 마음이 아픕니다. 아들이라는 것은 어느 누가 바꿀 수도 없는 것이고
크게 뭐 도와주지도 못했고 했는데 너들이 알아서 잘 커가지고.
계속 부족한 게 부모 마음 아닐까요? 죽는 순간까지. 그런 제가 그런 마음으로 살고 있어요. 계속 부족한 거예요.
너무 엄하게 했던 게 그게 제일 미안하다. 미안해요.
항상 내가 부족하고 항상 미안해요. 걔한테는.
미안하다 참. 모든 것이 부족하고 못 가르치고.
어쩌면 어, 저희가 제가 부모님에 대해서 어, 제대로 알지 못했기 때문에 그러지 않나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어, 부모님께서 피곤했던 이유는 어, 내가 자는 동안에 잠자리가 불편한 게 없는지 아니면 춥거나 덥지는 않은지 걱정하였던 서, 섬세한 부모님이기 때문에 잠을 못 자 피곤했었고, 어, 가족들과 추억을 못 쌓은 이유는 자녀들의 시간을 뺏는 게 아닐까라는 걱정한 소심한 부모님이었었고, 부모님께서 저에게 주입식으로 설명하시거나 교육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스스로 인생과 꿈을 설정하면서 살 수 있었고, 신앙도 오히려 부모님의 말보다 행, 행동으로 배우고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안 되는 게 많았던 이유는 지금 잘 지내지만 어, 저희 누나를 몇, 몇 명 이제 사회결혼을 시키게 되었는데요. 그렇게 아려오는 부모님의 심정이기 때문에 자기의 인생의 모든 것을 포기하고 바쳐온 게 축복이 전부라서 축복과 순결의 위험 요소는 다 안 된다고 할 수밖에 없었던 부모님이셨고, 잔소리가 많은 이유는 내 건강이 내 성장이 전부였기 때문에 그것에 위험이 있는 것들은 잔소리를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나를 집에 혼자 두고 갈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하늘부모님과 참부모님을 놓고 신앙적 활동과 또 밤에는 어, 가정을 살리기 위해서 경제적 활동을 했기 때문에, 그러한 부모님이었기 때문에 어, 그러한 어린 시절을 보내게 됐던 것 같습니다. 알고 나니까 부모님께 불만의 내용이었던 모든 것이 감사였고 사랑이었습니다. 어, 내가 행복하게 지낼 수 있는 것은 저희 어머니께서 내가 잘 자는지 추운지 덥지 않은지 걱정하고 챙겨주는 눈에 보이지 않는 부모님의 노력과 정성, 사랑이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말씀을 보게 되면 그 이상 더 좋은 것을 해주고 싶은 마음을 부모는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모의 사랑을 좋아하는 것입니다. 부모의 사랑은 주고도 부족함을 느끼고 사랑하고도 덜 사랑한 것이 있지 않나 하며 더 사랑하고 싶은 마음, 주고 나서 섭섭하고 안 된 마음이 있기 때문에 부모의 사랑은 영원한 사랑과 통합니다. 그것이 사랑의 출발의 전통적 동기입니다. 라고 나와 있는 것처럼 부모님의 말과 행동 모든 게 사랑이었고 사랑이 부족해서 또 주고 싶었던 사랑이었다는 것입니다.
바로 알고 나니 사랑이었더라 하는 것입니다. 부모님이 지금까지의 삶의 동기는 무엇이었까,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자신의 자녀가 꿈을 가지고 축복받는 게 동기였을 것입니다. 지금 당장 다 이해할 수는 없지만 왜 내가 꿈을 가졌으면 하는지, 왜 내가 축복을 받았으면 하는지 알게 되면 무언가 달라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도 사정을 모를 때는 그게 다 나의 어려운 이유였고 서운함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사정을 알게 되고 그 내용이 오히려 사랑이 된 것처럼 꿈을 가지게 하고 싶은 마음도 축복을 받아야 되는 이유를 알게 되면 그 또한 사랑이라고 생각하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식구님 여러분, 서로를 알아감으로써 더욱 사랑이 쌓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라며 희망 나눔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